자, 원 O는 에이비씨의 내접원이면서 이 원의 어, 에이비씨의 내접원이면서 요것의 외접원이 되는 거죠. 요 디이에프에는 외접원이다. 그랬을 때 우리가 지금 찾고자 하는 각은 어디냐면 디이에프, 디이에프 여기 각을 찾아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어, 그러면 첫 번째로 우리가 여기 삼십 도를 줬으니까 요거의 접점이면 이게 접점이죠. 그래서 이 길이하고 요 길이는 어때야 돼요? 길이가 같은 어, 삼각형으로 만들어 버리면 얘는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 같은 거. 그래서 백팔십에서 누구를 빼고 삼십을 빼면 백오십이 되는데 여기 각은 이를 나눠 가져야겠죠. 칠십오 도가 된다. 여기도 칠십오 도가 된다라는 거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하나 더 우리가 원이 있고 이렇게 외접 접점이 이렇게 있고 삼각형이 이와 같이 그려진다면, 자, 여기가 칠십오 도라고 얘기하면은 이렇게 얘가 칠십오 도가 되겠죠. 자, 그거를 얘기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어, 원이 그려졌을 때 삼각형이 이렇게 그려지면은 지금처럼 이렇게 그려지면 여기 칠십오 도면 여기가 칠십오 도가 돼야 된다. 여기가 칠십오 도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가 이 각하고 같은 칠십오 도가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은 우리가 찾고자 하는 문제는 끝났다라는 거죠. 왜? 요 삼각형에서 내가 찾고 싶은 값은 누구니까? 바로 요 값이죠. 요 값이니까 사십 도, 칠십오 도, 사십 도하고 칠십오 도를 더하면은 백십오 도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가 백팔십에서 백십오 도를 뺀 거 오가 될 거고, 어, 칠이 되니까 육십오 도가 되겠네요. 우리가 찾고 싶은 값은 육십오 도가 됩니다.